나가는 게 혼자가 아니고 이 집단 전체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사회와 기술의 발달에서 보면은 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지. 모방행동. 좀 이따 참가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바꾸거나 피드백하는 걸 바꾸거나 자기 개방하는 태도를 바꾸거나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따라하는 거는 참 쉽잖아. 굉장히 쉽다. 자기가 제일 처음 창조하는 사람이 참 힘들어. 너희들이 처음에 내가 하는 행동을 모방하는 거는 막 저거는 지훈이는 원래 저런 사람이니까 하고, 내가 그런 그 행동을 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훈련을 겪었는지 이거는 치질 않더라고. 저건 특별한 사람이고 원래 타고나서 저렇지 저기 훈련해가 되는 거 아니다. 제끼 뿌리고 하더니만은 이제 일기들이 하기 시작하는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자, 아, 우리도 배우면 되겠구나, 우리도 훈련하면 되겠구나 하는 가능성을 너희들이 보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훨씬 쉬워지잖아. 내가 집단 대하기가 누구도 하는데 누구도 하는데 니라고 왜 못하냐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돼. 이 모방 행동도 이게 치료적 요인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집단 응집력. 음. 집단이 <clears throat> 응집력이 강해져서 일체감을 느끼기 시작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집단에 참가한 구성원들이 제일 크게 느끼는 게 안정감이에요. 그 다음에 터놓고 이야기하는 태도가 굉장히 늘어나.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부정적인 피드백을 해도 받는 사람이 말은 저래 해도 그 밑에는 정말 나를 아끼고 위하는 마음이 있구나 하는 걸 서로가 알게 되니까. 만약에 행복이 뿌리한테 상처 주는 피드백을 했다고 치자. 그랬을 때도 쉬는 시간만 내봐라. 딴 사람이 뿌리 옆에 가가지고 행복이 그런 의도가 아니다. 니를 위해서 한 소리다고 이렇게 너가 다 그 뒷마당에서 커뮤니케이션에서 오해가 생긴 거나 갈등이 생긴 거는 풀어주는 역할들을 하잖아. 또 그걸 전공으로 꼭 찾아다니며 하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그래서 음, 내가 보면 참 재밌어. 아파트에 보면은, 그지? 어떤 사람은 물건 팔러 오고, 어떤 사람은 칼 갈으라고 오고, 어떤 사람은 뭐 고장난 거 수리하라고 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집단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쉬는 시간 되면은 지가 어디로 갈지, 저놈이 어디로 가는 건지, 누구 옆에 가는 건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참 재밌어. 꼭 지가 가고 싶은 데를 가더라고. 어떤 친구는 어, 상처받은 사람 옆에는 아예 얼씬도 안 하고 피해버리고, 어떤 사람은 또 그 사람만 찾아가고, 이게 친밀감이 신뢰감이 높아질수록 집단의 성과는 엄청나게 커지지. 그래서 내가 처음에 너희들 하나를 너희들을 모았을 때에 내가 그리는 목표가 있었다면은 공개 석상에서 서슴지 않고 부정적인 피드백을 해도 그걸로 상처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집단 분위기가 건설됐으면 좋겠다. 그게 성장에서 제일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는 음, 너무가 굉장히 나는 존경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니하고 같이 그 치고받는 놈 금방 이러면 이제부터 내가 어, 젊은들 둘이 피드백 하는 거 보면 깜짝 놀랄 정도거든.
네.
어, 진짜 실전 같아. 근데 그 덕에 두 놈이 크잖아. 번쩍번쩍 크잖아. 이제는 어지간한 피드백 같은 거는 받아도 니도 별로 상처 안 되지 이제. 그만큼 내성이 생겼지. 저 완전 이종 격투기를 하고 온 놈들이. 뜻 믿음 거지. 근데 저에게 한 둘이가 아니고 전원이 전원에게 그럴 수 있다면 난 참 좋겠다. 정말로 그랬으면 좋겠다. 음, 그게 너희들을 보호하는 길일 것이다. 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초기 과정은 교육적인 반복 발달인데 이게 번역이 잘못된 것 같은데, 초기 과정에서 그 만약에 어른들한테 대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불편해서 지금도 나이 많은 사람 만나면 떨고 말 못하고 피하고 싶고, 이 초기 과정에서 대상관계가 잘못 형성된 거잖아, 그지? 저런 걸 교정할 수 있는 집단 분위기가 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 일생 동안 한 번도 인정 못 받아봤던 애들이 집단 속에서 인정받아 본다든가, fully accepting 받아본다든가, 그렇잖아? 또 자기가 잘못해서 미움받, 잘해야만 사랑받는다는 이런 부정적인 개념들이 형성되었던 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교정되어져서 풀어나오는 경험들, 이런 경험들을 할 수 있다면 저게 엄청난 도움이 되잖아. 응, 응, 응. 이런 것들도 치료적 요인으로서는 중요한 요인들이지. 정화, 카타르시스 하는 게. 저기서 이제 <clears throat> 카타르시스 효과를 굉장히 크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집단에서 막 울고 불고 하거나 자기 감정을 막 표현하거나 하면은 막 치료가 참 좋다, 잘 됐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내 경험으로는 카타르시스만으로는 뭐가 되는 게 없더라고. 그런 체험을 뭘 해야 돼? 자기가 이성적으로 정리해서 그걸 유용하게 쓸 수 있어야 그게 도움이 되지. 시원해지는 그것만 가지고는 그 경험에 한정되지 뭐 어디 간데 다른 데 적용을 못해. 어?
그걸 직면해야 된다는 거죠.
응?
그러니까 정화되고 난 후에 머리로 정리해야 된다는 건 스스로를
어, 자기가 정화되고 난 다음에 거기서 하나의 개념 형성이 돼야 되고 이론적으로 정리해가지고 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데까지 어, 통찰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지.
통찰,
직면에 직면되니까 카타르시스가 일어났을 거고. 그렇지? 거기서 뭔가 얻어내야 돼. 이성적인 작업이 있어야 돼. 정화적, 감정적인 작업만 가지고 뭔가 이루어지는 건 난 미흡하다고 보는 거야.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 그렇죠.
시원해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왜 그렇게 시원해졌는지도 찾아, 찾아, 찾아봐야 되고 정리해가 확인하고.
알아서 풀어야 될 거예요. 어. 저 흙탕물이 가득 고여 있다고 쳤을 때에 이게 어디 수로를 만들어서 이 물을 다 빼내서 그건 좋아. 그러나 다시 흙탕물이 안 들어오도록 할 수 있는 뭔 다른 조치가 있어야지. 다시 들어오면 또 마찬가지 아니냐. 어, 어, 어. 그래서 정화 자체만 가지고 큰 그렇게 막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런 거지.
음.
음. 어떤 사람들은 저 카타르시스 저것만 가지고 큰 효과가 있다 해가지고 막 저런 것들 하잖아. 관자 만들어가 해놓고 막 울게 하고 뭐, 어, 뭐 참가했던 사람들이 막 또 거의 발작같이 시키는 사람도 있더라고. 어, 어.
그러고 막 서로, 서로 욕하게 하고, 어, 난, 어, 뭐를 위해서 저런 걸 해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는 거야. 뭐를 위해서 저런 걸 하냐. 난 그런 생각이 들어.
일회성이죠. 일회성. 그죠?
나, 나는 일회성도 안 믿어.
네.
그러니까 일회성이라면은 그거 뭐, 그, 그대로도 가치가 있잖아, 그지? 근데 나는 그것도 안 믿어. 그래서 카타르시스를 한다면은 반드시 그걸 그 다음 정리를 해서 통찰이 이루어 나서 자기가 뭔가 얻어라. 이성적으로 정리를 해라. 그래서 집단 참가하고 반드시 소감 써라 하는 것도 그거다. 여러 가지 실천적인 요인들이 성장에 굉장히 그 도움이 되잖아. 재미있는데 우리가 실전적으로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상적인 우리 상상이나 생각하고 실제하고가 늘 차이가 있잖아. 이 사회가 이상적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착한 사람, 정직한 사람이 복 받아야 되잖아. 괜찮아. 그런데 실제는 착하고 정직한 사람이 잘 살더나? 대부분 착하고 정직한 사람은 어때? 가난해. 어. 그 다음에 하늘이, 하늘이 공평해야 되잖아. 어? 근데 why me? 왜 내한테만 이를, 음? 참 그, 어, 어려, 어려운 거야. 음. 작년 같은 경우에 내 일생에서 제일 힘들었고, 오늘 아침에도 너희한테 오기 전에 병원에 가서 병상에 누워있는 아들을 보고 그렇게 하고 일로 오면서 그 녀석이 왜 그 누워있어야 돼? 난 모르겠는 거야. 억울하기 짝이 없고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주어지는지 나는 모르겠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그 실제 난 받아들여야 돼. 예, 저런 여러 실전적인 있어. 이제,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내가, 내가 늙는구나 하는 느낌이 오는데, 이, 거부할 수 있으면 해보고 싶거든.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 금전에 아마 내하고 제일 가까운 친척들이 이제 한 분 한 분 돌아가시기 시작하는데, 이, 이 왔으면 가야지. 그게 실존이잖아요, 그지? 근데 안 갈 수 있으면 좋겠거든. 그래 되면은 내가 성숙하나? 아니잖아. 이 세상은 많이 불공평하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이 세상에 살아있다면은 고통이 내한테 생기지 않기를 바라지 말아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한테 오는 고통을 내가 어떻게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해결해 나가느냐. 그 과정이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면은 고통이라는 걸 면할 수가 없다. 어, 반드시 받아야 된다. 제일 큰 고통이 태어난 고통이고 죽는 고통, 이 두 고통을 내가 피할 길이 없다. 어떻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 이런 실존적인 고뇌들, 이런 걸 그대로 받아들일수록 인간은 성장한다. 그렇지? 이렇게 어떤 생각까지 나는 성장 같은 거 싫어 싫게 안 할 테니까 <laughs> 고통 주지 말으라 하고 싶지. <laughs> 괜찮아? 근데 안 된다. 그게 우리가 인간이겠지. 인간적인 고뇌다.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참, 이게 인류 역사를 이렇게 흘러온 과정을 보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거야. 뭐냐면 서양 역사를 보면 인간이 제일 처음에 자연을 믿다가 자연에게 처절한 열등감을 느끼니까 천지를 창조한 신이라는 백을 만들어서 신에 의지하다가 이제 신 믿고는 못 사는 거야. 왜냐하면 신을 믿으려면 신이 절대적이라 해야 되는데 신이 왔다 갔다 하거든. 그리고 신의 하는 행동에 우리가 이렇게 신이 공평해야 되는데 공평하진 않고 신이 정의롭지도 않고 음? 이래 되니까 신 믿고는 못 살겠다 하고 나온 게 르네상스잖아.
이제 신 안 믿는다 사람 믿고 살겠다는 거야. 사람 믿고 살겠다고 자꾸 하니까 자꾸 이제 사람한테도 실망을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왔거든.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믿겠다. 내, 내 멋대로 살겠다. 내 기분 내킨 대로 살겠다는 게 히피까지 왔잖아. 그러니까 신하고는 굉장히 사람들이 거리가 멀어졌고, 인간이 지주장대로 사는 것 같이 하면서도 아직도 뭐를 해결 못해. 생사를 해결 못해서. 그 테두리 속에서 우리가 수많은 저런 실전적인 고뇌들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 이상이 아니고 있는 걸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게 실제적이냐, 있는 게 그대로. 지금 실상이 뭐냐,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를 내가 얼마나 갖느냐가 저게 치료적인 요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요소들이다 하는 거지. 이렇게. 얄롬이 이야기하는 건 저 열한 가지인데, 굉장히 짧은 설명으로 그냥 휙휙 지나가서 너희들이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다시 더 해야 할 거야. 음. 또 하나가 내가 얄롬이 아니라서 얄롬이 이야기한 걸 내 설명으로 한 거지, 얄롬은 내 설명 들으면 그거 아니다 할지 몰라. 그래, 그런 전제하에서 이야기를 들어주면 좋겠어. 아, 지우는 저렇게 보는구나, 이렇게 봐주면 좋겠어. 혹시 질문 있으면 지금 해라.
그러면 얄롬은 정화 같은 경우는 카타르시스로 얘기를 하는 거고, 지우님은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이성적 정리, 얄롬도 이성적 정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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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니야. 얄롬도, 얼롬도 카타르시스만으로는 도움이 되는 게 아니다. 그걸 더 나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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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타르시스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다 그냥 카타르시스만으로 되는 거는 최근의 심리학 이론이 아니고 언제냐 하면은 저기 옛날, 옛날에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야? 고해성사 보는 거. 그치? 가톨릭 신부님들한테 고해하면은 니는 이제 죄를 사했다 하는 그런 것들이 그 카타르시스 효과만 생각하는 그런 때에 그런 이론들이었고, 그 뒤로 그거 뭐 심리학이 발달되면서 그것만 가지고는 도움이 되는 게 아니구나, 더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 질문 없어? 넘어갈까? 오케이. 십오 분 쉬고 삼십 분에 모이자.